11장 20절부터 19절, 네, 19절. 사도행전 11장 19절. 그때 스테반에게 일어난 박해로 인하여 널리 흩어진 사람들이 멀리 페니케와 쿠프로와 안티옥까지 가서 오직 유대인들에게만 말씀을 전파하더라. 그들 가운데는 쿠프로와 쿠레네 사람 몇 명이 있었는데 그들이 안티옥에 와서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 예수를 전파하니라. 네, 여기 찾아본 것은 이제 이 신약 성경, 또 구약 성경이 완성된, 그리고 거기서 성경을 가르치고 전파된 그러한 본거지가 바로 이 시리아 안티옥이라는 곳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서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도 얻었고 또 바울 사도와 또 제자들의 그런 선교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또 13장 그 1절에도 보면 안티옥이 많이 등장하죠. 당시 안티옥에 있는 교회에는 몇 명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는데, 즉 바나바와 디켈이라고 하는 시므온과 쿠레네 사람 루키오와 영주 헤롯과 함께 자란 마나엔과 사울이라. 네, 거기에 성령님께서 그리스도인들을 모이게 하셔서 배우고 또 준비하게 하셨죠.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모이는 그런 지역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3절, 4절 계속 거기에 나타나죠. 네, 말씀을 전파하고 또 거기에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배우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교회가 있던 시리아의 안티옥에서 하나님의 바른 말씀들이 이제 필사되었던 것입니다. 필사되고 이렇게 전파가 되었죠. 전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 한글 킹제임스 이 그냥 우리 개역 성경, 한글 개역 성경의 그런 유래를 가지고 살펴보려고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그래서 처음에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은 처음에 이 시리아 안티옥에서 제자들과 그리스도인들이 전파했습니다. 그리고 유럽으로 건너가서 마케도니아 건너가서 이 보도파 성경 내리는 그리스도인들이 구라틴 성경을 번역하게 되었죠. 이것이 유럽과 비잔틴 지역은 지금의 터키하고 그리스 지역을 말합니다. 동로마 제국, 거기에서 보존이 되었던 것이죠. 이 전통원본 개혁이. 그 다음에 유럽으로 가서는 스위스, 오스트리아, 프랑스, 독일, 헝가리 이런 각국 언어로, 이태리 이런 언어로 번역이 이렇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금 생략했는데 이 당시에 이제 에라스무스, 에라스무스, 그다음에 루터. 에라스무스도 굉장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카톨릭 사제였는데 이 사람 나오질 않았어요. 일부러 교황에 이렇게 그러니까 이 사람의 마음에는 성경대로 믿는 믿음이 있었는데 카톨릭을 마치 인정하는 것처럼 그런 사본을 인정하는 것처럼 하고 있었지만은 이 사람이 이 성경을 알고 있었던 거죠. 비잔틴 제국에서 바른 성경을 알고 있어서 에라스무스로 이 사람 성경을 이 사람이 발간해요. 그 다음에 이제 루터가 가서 또 루터가 루터 성경을 가지고 종교개혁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영국으로 가서 이제 위클리프, 틴데일 이제 거치죠. 요 중간에 거치죠. 이제 결국은 킹 제임스 왕 시절에 킹 제임스 성경이 번역이 되었던 것이죠. 킹 제임스 성경의 번역의 그 동기는 당시에 이제 캐톨릭 성경과 그 이제 청교도, 개신교 사이의 그런 어떤 그 교리의 혼란, 그럼으로써 대립되는 관계점, 전쟁까지 했으니까, 그죠? 서로 싸웠으니까. 그래 이제 청교도의 영향이 컸죠. 영향으로 그럼 바른 성경이 필요하구나. 우리 영어로 된 바른 성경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식을 해서 하나님께서 제임스 왕을 통해서 킹 제임스가 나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제임스 왕을 죽이려고 얼마나 그 캐톨릭의 교황청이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그래서 제일 그 큰 사건이 뭐냐면 왕궁 지하실 화약 폭발 사건입니다. 예. 그래서 그 자경단들이 지하에 땅굴을 팠어요. 그 왕궁에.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거죠, 그죠? 그 얼마나 그랬습니까? 그 땅굴을 손으로 다 땅굴을 파서 그 소리 안 나게 파야 되니까. 그런데 이제 이거를 누가 이제 비밀이 입수가 됐는데 다른 사람 다 믿지 않았어요. 에이, 그런 일이 설마 있겠느냐 그랬는데 이 제임스 왕이 아니다. 그 혹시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조사해봐라. 그렇게 해가지고 조사를 해봤더니 그 땅굴이 발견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매복하고 있다가 이제 일망타진했죠. 다 이제 교수형 시키고 다 이제 심판을 했는데 그 이제 화약도 그 전에 폭발시키려고 그랬는데 화약에 불을 붙이니까 불이 안 탔어요. 젖어가지고 습기를 먹어가지고. 그래서 그 실패로 끝났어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우왕좌왕하는 가운데 이제 그 제임스 왕이 이제 살게 되죠. 그래서 그거 다 날아갔죠. 뿐만 아니라 이런 제임스 왕의 권위를 통해서 이제 세 군데에서 이렇게 번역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세 파트가 있었어요. 여기서 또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세 그룹, 번역위원회, 번역위원회가 있었는데 웨스트 민스트 그룹, 그 다음에 옥스퍼드 그룹, 또 어디죠? 감사합니다. 옥스퍼드하고 캠브리지, 그죠? 캠브리지 그룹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아마 이 세 그룹 중에서 이렇게 맡아가지고 이렇게 그 성경을 번역했는데 플러스 외경이 들어갔어요. 이 외경을 맡은 그룹은 킹 제임스 대왕이나 그 번역위원들이 넣은 게 아니에요. 이 카톨릭 세력도 막강하죠. 그 지지자들이 막강했지 않습니까? 그 전에 왕들이 다 메리 왕이라든가 뭐 엘리자베스 다 캐톨릭 신자였잖아요. 그러니까 그 지청이 뭐냐. 그래서 캐톨릭의 교황청에서 야, 우리 그룹도 넣어라 그래가지고 이 외경 그룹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두 명이 들어갑니다. 두 명의 카톨릭 학자들이 들어가요. 학자들이 들어가서 외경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억지로 끼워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을 근데 킹제임스 성경이 다 하고 나서 외경을 신약과 구약 성경 간에 분리해서 끼워 넣어요. 그건 사실 성경으로 인정 안 했어요. 이거 외경이다 이거예요. 예. 그럼 외경은 언제 기록된 거죠? 외경은요. 외경은 언제 기록됐냐면 이렇게 우리가 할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오셨죠? 여기 지금 마지막 선지자 말라키죠. 말라키 선지자 다음에 430년 동안 공백 기간이 있었죠. 이 사이에 기록된 문서들이 외경이에요. 버마의 목자든가 발마 서신이라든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 이때 기록된 거예요. 그러니까 말라키에서 하나님께서는 계시가 끝났어요. 계시. 구약의 계시는 종료됐습니다. 계시라는 것은 선지자가 그 성경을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을 계시했잖아요. 말라키 선지자에서 끝났어요. 계시했죠. 또 이거하고 우리가 똑같이 본다면 1611년, 이것도 마찬가지죠. 여기 1611년에서 지금 2000년이죠. 이것도 거의 한 400여 년 공백이 있잖아요. 그죠? 킹제임스 성경이 공용어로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셔가지고 각국 언어로 번역된 거지, 킹제임스 성경 이후에 다른 내용의 성경이 나오지를 않은 거예요. 그 이후에 나오는 거는 다 배교한 성경들이에요. 계시가 끝난 거예요. 이게. 공백 기간인 거예요. 그렇죠? 자, 공백 기간이 끝나면 예수 그리스도 오셨잖아요. 그죠? 킹제임스 성경 시절이 오고 공백 기간 400년 전에 이제 주님 오시는 거예요. 2000 지금 25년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영어 킹제임스 성경을 기반으로 해서 각국 언어로 전파되는 그러한 계기가 있었잖아요. 그죠? 대영 제국을 통해서 각국 언어로 번역되는 그런 계기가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이런 것 때문에 영어가 이제 한국 사람에게 최종 권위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사실은. 영어를 기반해서 나온 거죠. 자, 우리나라 한글 킹제임스 성경 같은 경우는 영어만 기반한 게 아니에요. TR, 전통 어문을 기반으로 한 거예요. 여러분들 이승호 목사님 그 번역 거기 자료도 보면은요, 이 TR, 전통 어문을 참 기반으로 해서 그것을 근거로 하고 킹제임스 성경을 같이 근간해서 같이 나온 거예요, 이게. 근데 오늘날에 이제 한글 킹제임스가 아닌 킹제임스 성경 있잖아요, 그죠? 흠정을 비롯해가지고 많은 그런 모조 분들은 영어만 가지고 했다고, 영어만. 영어만. 이게 비교하지 않은 거예요, 이게. 이걸 근거하지 않은 거예요. 원천 언어를 비교해서 그걸 나온 거죠. 이게 유일한 거는 한글 킹제임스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1994년에 나온 것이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런 경로를 통해서 짧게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개된 성경은 이제 여기 알렉산드리아의 70역이죠. 오리겐의 70인역, 융란 성경이 70인역으로 둔갑한 거예요, 원래. 70인역이라는 건 사실 알려지지도 않았어요. 오리겐의 그 몇 가지의 비교 문학, 성경을 비교한 그것을 짜집기해서 70인역이라고 불러요, 그거를. 70인역이 불렀고, 그 다음에 콘스탄틴 대제의 그런 명령으로 유세비우스라는 그 역사학가, 신학자가 50권의 이런 성경을 또 사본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사본들을 통틀어서 우리가 알렉산드리아 사본이라고 그러는데, 바로 시내 사본과 바티칸 사본이 나온 거죠. 그죠? 바티칸 사본이 나왔고, 또 로마로 전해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구라틴 성경이 유럽으로 전파되기 시작하니까 또 마귀는 자신의 종들을 통해서 제롬의 라틴 Vulgate를 이렇게 근간에 만듭니다. 이 라틴 Vulgate는 바로 그 알렉산드리아 72년, 그 다음에 바티칸 사본을 근거로 해서 제롬의 라틴 Vulgate를 이렇게 만들어냅니다. 이거를 이제 찬양한 사람이 어거스틴이거든요. 어거스틴. 북아프리카의 그런 감독이었던 어거스틴. 이 어거스틴이 또 권유가 있었어요. 추천.
70인역이 우리 자신의 그런 교회의 최종 권위다 이거죠. 진짜 성경이라고 가르치면서 어거스틴 시기가 있었어요. 그리고 로마 교회만이 지상에서 최고의 권위를 갖는다고 알려줬죠. 뭐 유아 세례라든가 또 카톨릭 교회 안으로 들어와야만 구원받는다는 그런 행위 구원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러한 것들을 아주 누르게 그런 온천이 바로 이 어거스틴이었습니다. 제롬. 그래서 그것을 근거로 해서 이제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프랑스로 넘어가가지고 이제 이런 에라스무스라든가 루터라든가 이런 그 이제 성경이 막 보급되고 종교개혁 바람이 부니까 그 바티칸에서도 이제 그 어린아이들을 양육해가지고 그 림즈하고 두에이라는 지역에다가 그 아이들을 훈련시켜요. 그러니까 아주 걔네들은 동정, 어릴 때부터 아주 그냥 그 동정으로 아이들을 이렇게 양육시켜가지고 예수에 소속해 하게 해서 이런 림즈 두에이 성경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이것도 그렇게 미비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종교개혁이 이때 일어났죠. 림즈 두에이에 있는 종교개혁이 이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을 때 그 종교개혁을 쉽게 만드는 것이, 잠식시키는 것이 바로 웨스트콜트와 홀트의 헬라어 성경이에요. 예, 헬라어. 예. 그래서 오늘날의 모든 그런 영어 현대 역본들은 이 웨스트코트하고 홀트의 그 헬라어를 기반으로 다 두고 있어요. 예. 영어의 많은 그런 번역 된 사본들이, 역본들이 이 웨스트콜트와 홀트의 헬라어 역본에 많이 근간을 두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근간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모두가 헬라어로 그렇게 되어 있죠. 그것은 이 웨스트콜트 홀트는 바로 알렉산드리아 계열의 그 성경의 이제 그 흐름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영국으로 넘어가가지고 킹제임스 성경의 그런 권위를 뒤엎어서 개역 영어죠. Revised Version이라 가지고 개역 영어가 나오는 것이죠. 1184년도죠. 그래서 이제 필라델피아 교회 시대, 부흥의 시대가 다 저물어가는 얼마 남지 않은 그런 기간에 이제 개역 성경이 나오면서 기독교가 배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사실은 두 갈래로 나가죠. 우리나라를 볼 때는 이거는 이제 북미로 갑니다. 북미로 가서 뭐 American Revised Version이라든가 Standard Version이라든가 뭐 NIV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미국 선교사들이 왔죠. 여기 보면은 언더우드하고 아펜젤러가 1884년에 동시에 왔어요. 제물포항에. 근데 이 사람들이 가지고 온 성경이 바로 이거 NRSV, New American Standard 이런 것들이에요. NIV는 아직 안 나오죠. 1974년에 나왔으니까 오래된 거죠. 그걸 가지고 왔어요, 이 사람들이. 예.
뭐 이런 성경들을, 현대 성경들을 가지고 왔죠. 근데 그 전에요, 우리나라가 이 언더우드와 아펜셀러가 이런 영어 성경을 가지고 오기 전에 이 당시에 영국에서 많은 선교사들이 나갔거든요. 스코틀랜드나 잉글랜드나 그런 지역에서 그 해가 지지 않는 그런 기간 동안에 나갔는데 중국에 선교사들이 많이 갔습니다. 중국에는 프랑스 선교사도 갔고 포르투갈 선교사도 갔고 많이 갔겠죠. 그래서 중국에도 하나의 통일된 그런 중국어 성경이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캐톨릭 선교사들이요, 1854년에요, 대표자 역본이라는 중국어 성경을 만듭니다. 그래서 성경 전서 물리라는 거를 라는 성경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굉장히 많이 변개됐죠. 이 한문 성경은요, 아시다시피 의역입니다. 비유. 의역이나 비유에 의한 거였어요. 이 사람들이 제자 백가를 많이 참조했어요. 뭐 논어맹자 뭐 이런 상가공이 있잖아요. 그런 해석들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침례 같은 경우도 수세 이렇게 번역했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네, 죄를 씻는다. 이런 그런 이 죄를 씻는다는 거는 세례잖아요, 그죠? 이렇게 변질시켜 버리는 거예요. 그대로 이 축자 영감설로 한 단어를 한 단어로 그 나라 말에 가장 적합한 언어로 옮길 때 성령님 개입하셔야 되는데 그걸 의역한다든가 비유로 해서 상징적으로 한문을 다 번역을 해버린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이 이제 존 로스라는 스코틀랜드 선교사가 이제 우리나라의 이 서상윤이라든가 이윤찬 같은 사람들을 저촉함으로 인해서 한문 성경을 예수 성경 전서라는 우리 한글로 최초로 번역을 하게 된 거죠. 1889년에 번역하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 이 아펜셀러 같은 경우는 1884년에 왔잖아요. 그 전에 이미 성경이 사람들이 이때 도착했어요. 몇 년 전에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성경을 가지고 다시 한글로 편찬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언더우드와 아펜셀러가 연합으로서 이 NASB라든가 미국의 현대 역본을 근간으로 해가지고 이 성경을 다시 만들어요. 그래서 1938년에 성경 개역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1992년에 개역 성경이 나오고, 그리고 아마 1982년인가 84년에 또 개혁했어요. 그게 한 7만 5천 군데가 또 바꿔버렸어요. 그 개혁 성경을 또 바꾼 거야. 뭐 원래 변개된 성경에서 바꾸는 거 뭐 그게 그거지만은 거기서 또 바꾸는 거예요, 계속. 예, 계속 바꿔버렸어요. 그죠? 예. 그래서 현대에 이르게 된 것이죠. 이게 다르죠. 이 이 맥이 다르지 않습니까? 두 개 있었어. 그래서 성경의 역사라는 거는 두 가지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돌판에 그 율법을 주시고 또 모세오경을 주셔서 그것이 서기관들에서 필사되어서 이렇게 해서 시리아에서 최종 집계가 되어서 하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알렉산드리아로 들어가서 거기서 변개되어서 바티칸으로 들어가서 흘러온 이런 개혁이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이것이 이제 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은 여러분들이 왜 우리가 바른 성경이 필요한가, 그런 역사를 알 수가 있는 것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바른 성경이 없었기 때문에 바른 복음이 없어요. 그래서 이 세계 역사를 보면 종교개혁의 역사가 어디를 통해서 왔어요? 루터 성경을 통해서 왔잖아요. 바른 성경을 통해서 왔잖아요. 개신교회가 지금 자랑한 게 뭐예요? 와, 우린 종교개혁을 통해서 우리가 생긴 교회다. 이거예요. 장로교회. 맞아요. 장로교회, 감리교회 다 그런 교회들이 종교개혁을 통해서 했어요. 그러면 그 종교개혁이 왜 생겼어요? 바른 성경을 통해서 바른 진리에 눈을 떴기 때문에 했어요. 이 사람들이, 루터 같은 사람들이 저기 캐톨릭 사제였는데 자기가 보던 바티칸 계열의 성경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왜 그 성경으로 개혁 안 했어요? 그렇잖아요. 굳이 왜 그거를 목숨을 걸고 자기의 지위를 박탈되면서 왜 그걸 가지고 개혁을 했겠어요? 바른 성경에 대한 필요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잖아요. 그죠? 네. 그런 거 알아야 돼요. 그리고 왜 이런 그 당시에 이렇게 보도파라든가 알비겐스라든가 이 수많은 이 당시에 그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는 성경이 있었잖아요. 왜 그거를 로마 카톨릭 박해했겠어요? 왜 그 성경을 보는 그리스도인을 박해했겠어요? 죽이고 고문하고 내쫓고 말이죠. 그것을 불태워 치우고 화형시키고 왜 그렇게 했겠어요? 네. 그리고 성경을 읽는 것을 금지시켰잖아요. 사실 로마 카톨릭은 성경 금지할 필요 없어요. 네. 성경 금지령이라는 게 금지령. 성경을 읽기, 사본, 필사, 금지야, 금지. 바티칸이 왜 성경 읽기를 금지하고 성경을 가지고 다니는 걸 금지하고 이렇게 했어요? 그 대상이 누구예요? 바른 성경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가르치고 전파하는 걸, 그거를 막기 위해서 이런 박해를 가하게 된 거예요. 로마 카톨릭 신자들이 성경 읽어요? 안 읽지. 로마 카톨릭 신자들이 복음 전하나요? 안 하지. 옛날에 더 했다고요. 네.
그리고 특별히 라틴 성경 같은 거 가지고 뭐 미사 드리고 그런 사람들에게 뭐 성경을 가르쳐요. 아무것도 안 가르치지. 그 사람들 대상으로 한 거예요. 성경 읽기를 금지한다. 성경을 가지고 있는 걸 금지시킨다는 거는 Bible believer들을 박해하기 위해서 나온 그러한 교황의 칙서, 칙령이에요. 교황권에 의해서. 예, 그거는 캐토릭 신자들에게 한 말이 아니라고. 캐토릭 신자들은 원래 이 성경 읽지도 않았어요. 예, 그렇죠? 권위가 그 교황이나 신부들이 교황인데 뭐하러 성경을 읽어요, 그죠? 그러나 이 성경대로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 하고 그 성경을 이 세상에서 제거하기 위해서 성경 읽기를 금지시켜버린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예. 근데 그 종교개혁을 한 그 성경, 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한 이 성경을 이걸 버렸어, 벌써. 이걸 버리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기독교가 잘못 들어온 거예요. 이렇게 선교사들이, 이 배교한 선교사들, 사회복음자들이 들어온 거예요. 이 계열을 따르는 선교사들이 들어오지 않고, 이 계열을 따르는 선교사들이 들어오지 않고, 이 계열을 따르는 교회의 선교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그 당시 이 구한말 때부터 지금까지 성경이 없었던 거예요. 1994년에 한글 킹제임스 성경이 이 땅에 들어왔다는 거는 그건 놀라운 일이죠. 이 성경 역사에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렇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까지만 하고 다음에.